인스타그램 태블루하우스 밑줄 KR 인사이트 김나영 기자. 가수 박효신이 방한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앞에서 자작곡 야생화를 열창할 예정이다. 7일 청와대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에는 어제자 리허설 중인 대장의 모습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3장이 게재됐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KBS 교향악단의 연주에 맞춰 야생화 리허설 준비에 한창인 대장 박효신의 모습이 담겼다. 인스타그램 태블루하우스 밑줄 KR 청와대는 해당 사진들을 공개하며 오늘 트럼프 대통령 내외 초청 청와대 만찬 행사에 초대받은 가수 박효신님, 오늘 만찬에서 야생화를 부를 예정인데요라고 말문을 텄다. 이어 비공개 행사라 청와대 페이스북에서 라이브를 하지 못해 박효신 팬클럽인 소울트리 분들께서 많이 서운해하신다는 소식을 접하고 사진 3장 준비했습니다라고 아쉬운 소식을 전했다. 청와대에 따르면 공개된 사진들은 오늘 공연 장면은 아니지만 어제자 리허설 중인 대장의 모습이다. 인스타그램 태블루하우스 밑줄 KR 사진을 접한 누리꾼들은 아 기대했는데 너무 아쉽다. 오늘 공연 라이브 보고 싶었는데 대장 노래 듣고 싶다. 트럼프 대통령 반응 궁금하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아쉬움을 드러냈다.